자 이걸로 캐리를 하라고 너무 쉽지. 자 캐리가 어느 쪽 캐리라고 말안 했기 때문에 거의 100% 확률로 성공을 하겠네요. 거의 한95% 확률로 캐리 하겠네요. 왜왜 왜, 왜? 맞잖아. 사진마캐리 내가 민정아니임 포스터로 암튼 한복 풀세트에 프로스펙스 신발에 <laughs> 가는 길에 심심해서 두개 꺼내 먹은 호두과자 선물세트 같이 생긴 공구통 들고 탈출하기 지금 시작합니다. 자, 지금 시작합니다. 자, 탈출공작원이라 탈출공작원. 아, 진짜 별로 어렵지 않아요. 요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일단 페어두박에 올리고.. 일단 좀 숨어야 돼요. 여길 내가 먹어요. 이거, 그거다, 태그다. 준구라고 너무 좋지. 준구가 무슨 마인드 브레이크를 써? 안돼? 쫄지 마세요. 죽은 진짜 별거 아닙니다. 죽었는데? 살았네. 토템을 좀 봐줄게요, 대신에. 이거 발전기 좀 내버려 두고. 토템을 좀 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그냥 발전기가 맞는데요 왜냐면 안 죽어, 저 사람. 저 사람들 다 잘하는 사람들은서안 죽어요. 저런 허접하게 생긴 중구가 잡을 수가 없음. 아이돌 브레이크가 살짝 거슬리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발전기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흑화 삽질을 했는데, 지형, 지형짐을 파악했다고 생각해. 근데 게임 자체가 우리가 굉장히 유리해. 혹은 변수는 없고요. 마브, 루인 불멸. 그다음에 속임수 정도 되겠죠. 하나 박살났고. 여기서 싸운다. 2픽 한 대. 아, 이거 랭크가, 이거, 이거 라인업이 우리가 너무 세. 중구야 힘내! 중간 할수 있어! 아, 마부가 문제네, 마부가. 뭔데? 방금 붙어줬으면 좋겠다, 한명 지금쯤 딱 죽을 때 됐거든요? 아무리 잘하더라도, 지금쯤은 죽을 때가. 안 됐네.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잘해? 야, 죽어, 죽어, 죽어. 아! <웃음> <웃음> 탈출 때문에 위글이 빨리 풀리기 때문에 자 됐습니다 애프터케어 서비스 이제 제가 억으로 먹겠습니다 파이팅. <돋> <laughs> <돋> 아, 이걸 왜 그렇게 잘라봐요? 니마! 니마, 니마, 니마. 깡. 1레1 깡. 깡깡깡. <laughs> 헐. 구조물 좀 이상하네. 맞네. 국민 여야예요. 한자 맞았고 발전이 거의 다 켜졌고. 붙네 이걸 살려준다고. 그럼 다 계획이 있구나. 저기 발전이 다 켜졌었는데 약간 마이너스 받고 있어요. 뭐가 너무 요어 어째? 무서워가지고, 딴데 가서 폈네. 아이고, 불쌍해라 <laughs> 존나 패고 있다. 아, 왜 그래? 하여튼, 아, 왜 그래? 이제 제도팩도 나왔으니 죽으면 되겠네요. 이어. 솔직히 내가 기무였으면 한복 입고 중구동쟁동만. 이 돼요. 중구 소기용수도 없어. 아까 보니까 땜장이든데 댐장이도 없는 아. 게겸 수도 없는데 어떻게 이기냐 오케이, 다 켰구요 사부타지한번더 하러 가자 술다 했네 사 이거 팔아 먹었는다 아니구나 좀 죽어줘라 불쌍하지도 않냐? 이 녀석, 아주 사탕 같은 녀석? 어? 난 지금 발전에도안 돌리고, 어? 중불 얼마나 배려하는 줄 알아? 이 녀석. 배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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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죽이고 싶은 사보제이 와야. 프로 데시비유. 어, 이것이 진정한 케이 메리어입니다. 역시 대단하고. 분노가 다 날아갔네. 분노 <laughs> 타입이다. 분노 다 날렸어요. 화가 나도 안 난가 봐. 음. 아, 치료 줘야죠. 음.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아 중은 생존자가 음. 다잘 보세요. 자, 이제 물부지 좀 게이지를 올려볼까요? 안 내렸는데 안안 넘어졌는데 안, 안 넘어졌는데 안 넘었는데. 점점... 아이고 준 사장 더 근심이 많아 보이네. 치료를 해야 돼. 치료를 아, 해야 되는데. 好这。 의하여. 아, 이거 어쩔 수 없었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걸리여가지고 아, 중구의 소나기에서 어떻게 벗어나지? 친구야, 친구야, 미안하다. 내가 사보타지 하한게 아니라, 이게 사보타지가 또 내가 상부의 명령을 받았어. 들어가지? 어. 저기. 내는데 어떻게 야, 5번 는데 이거 어하지 인. 어떡하지? <웃음> 어떡하지? <웃음> 아, 이네 제시 패 아, 이거 공인도 못 쓰는데. 음. <laughs> 또 <laughs> 어, 살았어. 아니, 죽안 했잖아. 나부터 살려야지. 치료해, 치료해. 자, 이거 마지막 기회다. 라스. 여기서 살때 싶어도 살구가 있겠습니다. 이런 말 보고 나를 이력 따라고 합니다. I give you my mine. heart. <쾟> 문도 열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살구님, 살구님 지금 캐릭터가 입고 있는 옷이 한복인가요? 비슷합니다 상의는 한복이에요. Oh, 가자! 아, 죽나? 잠깐만. 따라다녀야 돼. 구석까지 갔어?

하면 되가아오자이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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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 가자. 가던사자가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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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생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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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멍청한 녀석 대파대에 입문을 하다니 새싹이 아니라 씨앗까지 짓밟아주마. 이것이 K 조리돌림 약간의 희망과 극한의 조리돌다 녀석 해외 유저가 우리 코리안 서버에 접속을 해. 이것이 김치의 매운 맛이다. 야 <laughs> 괜찮아 울어도 돼. 사실 씨앗도 없거든. <laughs> 이것이 김치의 매운 맛이다, 녀석. 정신을 못 차린구만.